2024년 KBO 리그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1라운드로 지명한 투수 김태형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뛰어난 투구 능력과 다채로운 구종으로 주목받아왔으며 기아는 그를 팀의 미래 선발 투수로 키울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태형의 투구 스타일과 장점을 분석하며 그가 윤영철을 넘어서는 활약을 펼칠 가능성을 살펴보자. 김태형은 2024년 KBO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1라운드로 지명된 유망주이다. 키 187cm, 몸무게 88kg이라는 이상적인 신체 조건을 갖춘 그는 프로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만한 재능을 지니고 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다양한 구종과 강력한 구위로 눈길을 끌었던 김태형은 특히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삼고 있다. 그의 직구는 최고 시속 150km를 기록하며 빠른 구속은 물론 공의 궤적과 움직임이 탁월해 타자들을 압도하는 위력을 발휘한다. 특히 직구를 스트라이크 존에 정교하게 꽂아 넣는 능력은 KBO 리그에서도 중요한 강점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슬라이더 또한 그의 핵심 무기로 타자들이 예측하기 힘든 궤적을 그리며 헛스윙을 유도하는 데 효과적이다. 김태형의 또 다른 강점은 다채로운 변화구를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슬라이더 외에도 커브, 체인지업, 투심 패스트볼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며 이들 변화구는 타자들을 혼란에 빠뜨리기에 충분하다. 특히 체인지업은 타자의 타이밍을 무너뜨리는 데 탁월한 구종으로 평가된다. 김태형은 이러한 구종들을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그가 미래의 에이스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높인다. 또한 김태형은 경기를 운영하는 능력이 탁월한 투수다. 그는 투구 중 상대 타자들의 특징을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직구와 변화구를 적절히 섞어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제압한다. KBO 리그에서 타자들은 각자의 뚜렷한 성향을 가지기에 김태형의 이런 경기 운영 능력은 그의 성공적인 프로 생활에 있어 중요한 요소가 될 전망이다. 김태형의 투구 스타일과 능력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그는 앞으로 윤영철 이상의 활약을 펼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윤영철은 기아 타이거즈의 주요 선발 투수로 뛰어난 제구력과 다채로운 구종을 통해 KBO 리그에서 큰 성과를 내왔다. 김태형 역시 빠른 직구와 탁월한 제구력을 기반으로 선발 투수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더불어 김태형은 아직 고등학교 3학년이라는 점에서 성장 가능성이 무한하다. 이미 KBO 리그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었다는 평가를 받는 김태형은 프로에서 충분한 훈련과 경험을 쌓는다면 윤영철 이상의 성적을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투구 스타일과 다양한 구종은 이미 KBO 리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며 앞으로 더 완성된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몇 년 동안 선발 투수진의 안정성을 확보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어왔다. 하지만 김태형의 영입은 팀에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그는 기아의 선발 투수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자원이며 그의 발전은 기아의 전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다. 김태형이 프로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훈련과 경험이 필수적이다. 특히 KBO 리그의 높은 수준을 자랑하는 타자들과 맞서야 하기 때문에 자신만의 투구 스타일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그의 잠재력을 감안할 때 그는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책임질 핵심 선발 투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기아 타이거즈의 1라운드 지명 투수 김태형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뛰어난 구위와 다양한 구종으로 주목받아왔다. 그의 투구 스타일은 이미 KBO 리그에서 충분히 통할 수준이며 향후 윤영철 이상의 활약을 기대할 수 있다. 김태형의 성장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에 중요한 기둥이 될 것이며 그는 기아 선발 투수진의 든든한 힘이 될 것이다. 정재훈 코치가 바라본 신인 투수들 김태형, 양수호, 1군에서도 통할 가능성 높아. 떠오르는 아기 호랑이들의 시대가 열린다. 2024 시즌 무등골 호랑이들의 활약이 돋보였던 만큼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다. 특히 그 시즌을 이끌었던 젊은 마운드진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았다. 정해영, 곽도규, 김도연, 황동하 등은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었고 이의리와 윤영철 역시 견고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는 꾸준한 드래프트 성공과 맞춤형 육성 시스템의 결과였다. 2025 신인 드래프트에서 새롭게 합류한 신예들이 그 뒤를 잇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일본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이들을 직접 지도했던 정재훈 투수 코치는 신인 투수 4명 중 김태형과 양수호가 내년 1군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덕수고 출신의 우완 투수 김태형은 이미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2025 드래프트 1라운드 5순위로 지명된 그는 고교 시절부터 153km/h에 달하는 패스트볼과 청원구 상대 노히트 노런 기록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아시아 청소년 야구 선수권대회 국가대표로도 활약하며 확실한 인상을 남겼다. 정 코치는 이번 캠프에서는 실전 경험이 없었지만 실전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여줄 선수라며 불펜 피칭을 통해 확인한 결과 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컨트롤할 줄 아는 모습이 매력적이었다. 힘 조절과 릴리스 포인트가 안정적이며 1라운드에 어울리는 기대감을 갖게 했다고 평가했다.
김태형은 선발 투수로 자리 잡기 위한 준비를 이어가고 있다. 정 코치는 고교 시절 선발 경험이 풍부한 만큼 경쟁력이 있다며 향후 선발 로테이션에 안착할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했다. 또 다른 기대주 양수호 역시 주목받는 카드다. 공주고 출신의 우완 사이드암 투수로 드래프트 4라운드 35순위에 지명되었다. 그는 사실상 쓰리쿼터에 가까운 투구 폼으로 선배 곽도규와 비슷한 스타일로 평가된다. 정 코치는 양수호의 공은 타자들이 상대하기 어려운 스타일이다. 흔히 말하는 지저분한 공으로 타자들을 괴롭힐 수 있는 구위가 있다며 특히 크로스 스텝을 활용해 공을 숨기는 디셉션이 뛰어나며 공 회전수, RPM 가 2700에 달할 만큼 구속에 힘이 실려있다. 향후 중간 계투로 활약할 가능성이 크다고 내다봤다. 높아지는 기대 속에서도 정 코치는 신중함을 잃지 않았다. 그는 모든 신인에게는 변수가 있다. 조급함을 피하고 차근차근 준비해야 한다며 현 전력상 신인들에게 즉각적인 역할을 요구하지는 않는다. 내년 1군의 보탬이 될 수준을 목표로 삼겠다고 설명했다. 이어 이번 마무리 캠프는 이 선수들에게 프로 생활의 시작을 알리는 첫걸음이었다며 길게 보고 하나씩 배워가는 과정이 중요하다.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며 선택과 집중의 요령을 익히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정 코치는 마지막으로 프로답게 신체를 관리하고 강화해야 한다며 캠프 후반부에 체력 부족이 드러났는데 선수들도 이를 체감했다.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 더 잘 적응해야 할 것이라며 조언을 전했다.